오늘은 서울을 가는 날입니다. 지안이랑 지섭이랑 같이 SRT 타고 서울 가기로 했어요. 승환이는 지금 서울에서 공부하고 있어서 가서 만나기로 했어요. 런던 베이글 뮤지엄에 왔습니다. 저희는 빵 4개와 스프 2개를 시켰어요. 머쉬룸이랑 토마토요. 일단 베이글 맛은 그냥 조금 담백한 베이글 맛이고요. 저 올리브 꽂아져 있는 게 굉장히 풍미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 치즈 있는 게 가장 그나마 좀 독특한 베이글 맛이었고, 볼록하게 생긴 베이글은 살짝 꾸덕한 느낌의 크림이었고요. 꿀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었고요. 에스프레소 향이 진짜로 정말 진하니 좋았고요. 음료수도 깔끔하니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머쉬룸 저게 진짜 스프가 저건 진짜 먹어봐야 돼. 진짜 맛있어요. 토마토는 안 질리고 머쉬룸은 살짝 질리긴 하는데 전체적으로는 머쉬룸 스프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주 깔끔하게 다 먹고 왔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점심 식사로 스시이토에 왔습니다. 일단은 셰프님께서 와사비를 갈아주시고 계세요. 처음은 치완무시로 시작합니다. 트러플이 올려져 있어서 좀 향기롭게 잘 먹었던 것 같고요. 셰프님께서 직접 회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네, 지섭이는 남겼어요. 이건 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저 밑에 뿌려진 소스가 살짝 타코야키 향이 났던 것 같아요. 이제 옆에 껍질 같은 거는 살짝 질긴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 가운데가 정말 부드러워서 옆에 다시마 같은 거랑 같이 먹으니까 잘 어울렸습니다. 다음은 바삭한 연근 위에 간이 올려져 있는 음식이었습니다. 밑에가 바삭하고 위에는 부드러우면서 진득하게 입에 쫙쫙 달라붙어서 정말 맛있었습니다. 풍미가 좋았어요. 굴이랑 우니랑 같이 주셨는데요. 굴이 굉장히 꽉 차 있었습니다. 근데 굴 향보다는 살짝 소스 향이 강했어요. 이곳 사리는 살짝 시큼한 게 특징입니다. 셰프님께서 전갱이를 쥐어주고 계십니다.
전갱입니다.
다음은 참치초밥이고요. 기름이 많이 없어 보이는데 입에 넣으니까 기름기가 쫙 올라오니 좋더라고요. 다음은 삼치초밥입니다. 결대로 정말 부드럽게 입에서 부서져가지고 맛있었습니다. 다음은 줄무늬 전갱인데요. 저는 처음 먹어보는 생선이었는데 이게 생선이 아삭한데 기름기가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최애 초밥이 됐습니다. 다음은 이제 살짝 담백한 생선이 올라올 때도 됐죠. 이제는 참돔입니다. 참돔은 그냥 진짜 딱 신선한 참돔 맛이었어요.
다음은 대구를 된장에 숙성시킨 후 구운 건데요. 저 무가 살짝 사탕수수 질감이 났고요. 같이 먹으니까 간이 딱 좋더라고요. 다음은 참치 뱃살이고요. 참치가 담백하니 괜찮았고요. 참치향이 잘 났습니다. 다음은 관자에 라임을 뿌려주셨는데요. 진짜 입에서 그냥 싹 녹아버렸어요. 제일 부드러웠던 것 같습니다. 진짜 맛있었고요. 단새우 3마리를 올린 초밥이었고요. 단새우가 굉장히 달달하니 녹진하게 입에서 싸라락 찐득찐득거렸습니다. 고등어 3조각을 올린 초밥이 나왔고요. 살짝 훈연해가지고 고등어구이에 밥 먹는 맛이 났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웠고 기름기도 굉장했습니다. 국은 살짝 간이 셌습니다. 다음은 우니 초밥인데요. 밥 한 숟갈에다가 성게 비빔밥에 있는 모든 성게를 한 번에 올려 먹는 맛이었습니다. 진짜로 향 좋았어요. 다음은 전어인데요. 저에겐 특별히 2조각을 주셨는데 셰프님이 이거 내시기 전에 저희한테 괜찮냐고 여쭤보셨습니다. 3주나 되셨다고 숙성시키신지, 그래서 그런지 진짜 전어 숙성된 향이 제대로 났습니다.
제가 그거였지.
지섭이와 전기 뱀장어 얘기를 하며 마지막 초밥인 바닷장어를 먹어보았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그게 안 되면 걔도
입에 하나 걸리는 거 없이 깔끔했습니다.
전기 어떻게 생산하는지 배워서
이 계란의 맛은 에그타르트에서 계란만 빼먹는 맛이고요. 이 아이스크림은 고급진 아이스크림 맛이고, 저희는 바로 잠실에 있는 한강공원으로 왔습니다. 이유는 살짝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 점심 런치가 양이 굉장히 많긴 했는데요. 그래도 저희는 조금 배가 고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장수아, 너도 내년에 서울로 대학 오면 같이 교회 다닐래? 여자분 여자들 많다니까?
나무 아미타불.
네, 신기한 모습도 봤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저희는 대통령 지나가는 줄 알고 막 엄청 막 주의 깊게 봤는데 그냥 군인 헬기더라고요. 타워 가기 전에 롯데월드로 왔습니다. 승환이랑 지현이랑 지섭이가 저 곧 생일이라고 선물 사준다고 들렸어요.
저희가 계산.
바로 샤넬 향수랑 립밤을 사줬는데 얘들아 진짜 내가 진짜 잘 쓸게. 진짜 고맙다. 오후 4시 이후 티켓으로 현장에서 구매했습니다. 이제 오자마자 저는 추워가지고 추러스랑 따뜻한 커피를 마셨습니다.
잼민이다, 잼민. 머리
앞에 분이 어묵 먹고 계셔가지고 어디서 샀냐고 물어봐서 저희도 먹었고요. 이것도 먹었는데 이건 진짜 좀 가성비가 안 좋고 콜팝은 작은 게 더 가성비가 좋았던 것 같아요. 타보러 가겠습니다. 목이 진짜 아팠습니다. 남정네 4명이서 스크린에 총 쏘면서 지나다니는 그런 놀이기구를 타러 왔어요. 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 이것만 타고 바로 나가려고 왔습니다. 그래도 엄청 재밌게 총 쏘고 놀았네요. 바쁜 사람들을 위해 옆으로 일자로 서 있는 게 진짜 생각보다 많이 인상 깊었습니다. 결국 가기 전에 또 여기에서 국밥을 먹고 갔어요. 한국인은 밥심이라는 지한이의 이제 명언과 함께 저의 서울 여행이 끝이 났습니다. 소감은 대학은 서울로 꼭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